자, 감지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광이 뭐라 그랬죠? 제가 광? 이게 빛이라 그랬죠. 빛. 그럼 발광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가요. 빛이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레이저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어요. 발광부에서 빛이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평상시에 빛이 이렇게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가 발생하면, 화재가 발생하면 여기에서 뭐가 난다고요? 연기가 나겠죠. 연기가 침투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 잘 가고 있던 빛들이 튀어요. 산란합니다. 그죠? 이렇게 산란합니다. 산란. 튑니다. 그럼 이 튀는 빛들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수광부로 들어가는 거죠. 이해되세요, 여러분들? 평상시에는 수광부로 빛이 안 들어가요. 평상시에는 그냥 일자로 이쪽으로 쭉 빛이 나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화재가 나잖아요. 그럼 연기가 침투해서 얘가 산란을 한다고, 빛이 튄다고요. 여기저기. 연기에 의해서. 그럼 튀는 빛들이 어디로 들어온다고요? 수광부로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여러분들 결론적으로, 결론만 알아두시면 돼요. 뭐의 증가로? 수광량의 증가로 뭐가 들어가는 거냐면 화재 신호가 들어가는 거예요. 광전식 스포트형은 수광량의 증가로. 얘는 뭘까요? 얘는 일자로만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일자로만 가야 된다 그랬잖아. 그럼 여기에 빛이 들어오면 될까요? 안 될까요? 평상시엔. 들어오면 안 되겠죠. 그거 막아주는 거예요. 일자로만 갈 수 있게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광을 막아주는 거, 광을 막아주는 거 이쪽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그래서 이쪽으로 쭉 여러분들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화재가 났을 때만 요게 튀어서 이쪽으로 들어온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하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